오케이. Good shot. 오케이. Good shot. 저기 뒤에 연습하시는 분, 저분도 공교롭게도 민소매를 입고 연습하시는데 <laughs> 오늘 민소매 특집으로 한번 다운스윙을 많이 연습하시는데 저게 잘못된 동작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수직 낙하를 정확하게 하는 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몸에 당기고 막 풀고 이런 동작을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저것 때문에 지금 공이 약간씩 깎여 맞으면서 되게 박혀 맞는 샷이 나와요. 좀 도움 드리도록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시작. 하체 30%. 아, 이렇게 쳐야죠.
우와.
아, 야구선수 KT 이제 그때 몰라 뵙고. 아니, 지금 저기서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laughs> 여쭤보겠습니다 하고 왔는데. <laughs>
프로님을
친구분이에요? 아, 진짜요? 아, 그러면은 오늘 찍으셨으니까 뒤에 분 저 도와드려도 될까요? 아, 진짜요? 아, 오케이. 촬영 준비할게요. 지금 골프채 3년 됐다 그랬죠? 2년 번 거예요. 나한테 이거 배운 거. 왜 나는 5년을 고생해봤으니까. 근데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백스윙이 몸에서 멀어지는 백스윙. 이거는 왜냐면 힘을 땡겼어야 된단 말이에요. 차라리 땡겨놓고 멀게 치는 게 나아요. 그래서 허인회 프로님 보면 약간 이런 백스윙 하잖아요. 이런 백스윙, 그죠? 심하게 요렇게 하는. 아, 멀리서 <laughs> 지금 민소매 특집으로 원래 진짜 리얼리티로 찍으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지찬님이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근데 저희가 또 찍었었으니까 지인분이신가요?
네, 네.
친구분?
네, 같이 일하는.
같이 일하시는.
네.
그러면 혹시 프로 지망생이에요?
저도 네.
진짜요?
하는데.
그러면은 똑같이 세미 프로 준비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캐디 하시면서 프로 지망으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한번 다해 볼 거고요. 우리 이제 딱 20분 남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구독자님들께 먼저 이름, 성함, 이렇게 가지고 계신 고민 여기 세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종욱이라고 하고요. 같이 이제 캐디를 하면서 세미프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3년?
3년 정도?
네.
그럼 가지고 계신 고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 구질이 없고 공이 막 중구난방으로.
중구난방 와이파이.
네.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좀 왼쪽으로 당겨지는 샷하고 좀 깎여 맞는 것도 나오고 조금 박혀 맞는 좀 두껍게 맞는 샷도 좀 나오더라고요.
네. 맞아. 네.
근데 촬영 준비하면서 제가 공 2개 정도 봤는데 진단이 끝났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거 하시면 좀 도움 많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조금 집중해서 꼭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요것도 보면 굉장히 조금 박혀 맞는 느낌이 많아요. 혹시 아이언 몇 번이죠?
이거 피칭이요.
7번으로 좀 바꾸시겠어요?
네.
7번. 준비. 고. 네, 요것도 사실 두껍게 맞은 거거든요. 아, 이렇게 당겨 맞는 샷.
네.
오케이, 이런 문제들이 왜 나오는지 한번 분석하면 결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혹시 키가 몇이시죠?
181이요.
181.
네.
그리고 어드레스는 조금 숙여 있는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큰 문제는 아니어서 어드레스랑 제가 그립도 봤는데 그립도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문제는 어디서 생기냐면 백스윙 올라올 때 지금 공에 구질이 없다 그랬잖아요, 본인만의.
네. 네. 네.
그 이유가 백스윙 라인이 똑바로 갈 수 없는 백스윙 라인이다. 그래서 제 유튜브 보면 그 백스윙에 대한 레슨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올라오면서 takeaway 보면 지금 헤드가 어디로 가죠?
뒤로
굉장히 뒤로 틀어지죠.
네.
이렇게 틀어지면 우리가 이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아, 나는 공을 우측으로 칠 거다. 근데 우리는 백스윙 라인 올라가기 이렇게 손목을 돌리면 라인이 굉장히 공보다 이 티보다도 바깥쪽 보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 우리가 보상 동작으로 어떤 동작을 하냐면, 아까 굉장히 박혀 맞는다 그랬잖아요.
네.
내려올 때 엎어칩니다. 봐봐요. 올라가는 것보다 지금 어떻게 내려오죠?
가파른,
공을 바라보면서 가파르게 내려오죠. 이 라인은 나쁜 라인이 아니고 우리가 공을 맞출 수밖에 어쩔 수 없이 내려오는 보상 동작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바꿔드릴 거예요, 오늘. 네. 오늘 좀 중요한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또 프로를 준비하시고 앞으로도 사실 이 밤에 이렇게 열심히 나와서 연습할 때 우리가 남들보다 더 앞서가기 위해서는 연습량도 중요하지만 능률이 더 중요합니다.
네.
그 능률을 올릴 수 있는 연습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세계적인 탑 프로들, 어떤 선수 좋아하세요?
네. 저는 맥스 호머 선수랑, 네.
맥스 호만 좋아하세요? 맥스 호만 선수나 우리 우승한 선수, 역대 선수들 보면 이 클럽의 힘의 방향이라고 설명할게요.
네.
클럽이 움직이는 이 원심력이 있잖아요.
네.
원심력이 있는데 제가 이걸 골프라고 안 하고 막대기 던지는 거라고 비유를 하면 힘을 쓸 때 이렇게 힘을 쓰는 게 멀리 나갈까요?
네. 네.
아니면 막대기를 이렇게 던지는 게 멀리 나갈까요?
두 번째로.
당연히 두 번째겠죠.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지금 알고 있죠? 알고 계신가요?
알고 있었어요. 네.
<laughs> 제가 스윙을 보여드릴 건데 역대 우승자 중에서 이렇게 백스윙을 들어서 우승한 선수는 있어도 역사상 단 한 명도 이렇게 해서 우승한 선수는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 중에도 그 허인회 프로님 계시잖아요.
네.
허인회 프로님 사실 저는 리스펙하는 부분이 많은데 좀 과하시죠. 근데 남들이 봤을 때 과한데 저는 그런 힘의 방향으로는 우승할 수 있다. 우승 하셨으니까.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스윙 보여드리면서 어떤 힘의 방향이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헤드가 손보다 이렇게 뒤로 돌아가면 일단 손목이 돌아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네. 네.
이렇게 돼 있는 상태면 우리가 일단 배꼽이랑 멀어지기 때문에 똑바로 내려도 굉장히 몸에서 멀어지면서 심하면 생크도 날 수 있고, 그다음 깎여 맞는 공, 당겨 맞는 공 다 나와요. 그래서 오히려 헤드가 느낌에는 굉장히 끝까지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이렇게 올라가면 말도 안 되죠.
네.
근데 우리가 회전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헤드가 손 앞에서 올라오는 느낌으로 와도 회전이 들어가면 만나게 돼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는 내회전, 외회전으로 교차되는 그 로테이션의 동작이 있거든요.
네.
계속 이렇게 올릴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보면 반대로 헤드가 뒤로 들어가기 때문에 칠 때는 그대로 치면은 공이 너무 우측으로 가니까 보상 동작으로 당겨 친다. 그래서 힘의 방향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이런 느낌으로 백스윙 올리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일부러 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제 과한 느낌으로 한번 백스윙 보여드릴게요. 보면 제가 라인을 과하게 좀 세웠어요.
네.
근데 제가 원래 하는 것보다도 더 세웠거든요.
네.
그러면은 오히려 지금은 어떤 느낌이 나냐면 굉장히 다운 블로우 눌려 맞는 느낌. 근데 만약에 손목을 지금부터 뒤로 돌리면 저도 공이 깎여 맞거나 좀 당겨 맞으면서 지금 되게 두껍게 맞았거든요.
네.
그게 아니고 백스윙을 올릴 때 내가 생각한 것보다 헤드가 내 손 앞에서 이렇게 세워 올라가야 아이언을 잘 칠 수 있습니다. 이 느낌으로 올라온 상태면 이렇게 치진 않아요. 왜냐면 힘을 앞으로 뽑았기 때문에 뒤로 돌린다. 그래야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원리로 칠 수 있는 거죠. 좀 이해되셨나요? 네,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요 원리로 공을 때리는 목표를 가지고 한번 스윙 한번 고쳐볼게요. 한번 올라가셔서.
네.
오늘은 우리가 프로를 준비하잖아요.
네.
그럼 힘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플랫하고 업라이트한 선수는 뭐 개개인의 개성이 다 다를 수 있는데, 일단 이 라인이 크게 지금 보면 거의 X자거든요. 안으로 빼서 앞으로 들어오는. 우리가 one plane으로 다녀도 똑바로 갈까 말까인데 two plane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공은 진짜 컨트롤하기 어려워져요. 다시 어드레스 서보세요. 첫 번째, 좀 과하게 하겠습니다.
네.
백스윙 올라갈 때 헤드가 굉장히 손 앞에 다니는 느낌, 이렇게. 말도 안 되죠?
네. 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올라갈 때도 계속 앞에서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네, 그럼 여기서 어떻게 칠까요? 이렇게 칠까요?
아니.
이렇게 치겠죠. 그럼 빈스윙 두 번 해볼게요. 그 원리로만 때리는 거예요. 궤도는 신경 쓰지 말고. 그렇죠. 와, 스윙 바뀐 거 보여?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보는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스윙 바로 바뀌었어요. 다시 한번 빈스윙 해봐요. 똑같이 해요, 똑같이. 시작. 똑같이. 아, 이제 빈스윙. 그 느낌 가지고.
편집.
아, 빈스윙. 빈스윙. 헤드 앞쪽 스윙. 오케이. 한번 공 쳐볼까요? 백스윙 테이커요. 완전 달라졌어. 헤드가 손 앞에서 시작. 하나, 둘. 그럼 뒤로 돌려야죠. 아.
지금 소리 들었어요? 푸시 드로우.
어,
지금 소리가 영상이 이게 안 당겨서 너무 속상한 게 뭐냐면 지금까지 다 박혀 맞았어요. 두껍게.
네.
근데 지금이 딱 solid하게 얇게 맞으면서 약간 푸시 드로우 났거든요. 느낌이 어때요?
너무,
솔직히 지금 영상 안 찍어보니까 이거 이 스윙 맞나? 막 이런 느낌 나잖아요.
네.
영상 다음 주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laughs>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 그런 느낌이 나야 돼요. 맞아요. 그래 습득력이 굉장히 빠르시네. 똑같이 하세요.
네.
앞으로 뽑아서 뒤로 내리는 겁니다. 헤드 앞으로 뽑아서 뒤로 내리기, 뒤로 내리기. 지금 보면 이 미스 샷 있죠?
네.
앞으로 프로가 되려면 내가 미스 샷 쳐도 이렇게 똑바로 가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공이 얇게 맞았지만 똑바로 가잖아요.
네.
골프는 미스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게 홀인원도 나오고 이런 게 버디 찬스가 나오는 거예요.
음,
내가 마음에 드는 샷 100점짜리가 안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평균 프로가 되려면 평균 85점 이상을 쳐야 되는데 방금 맞은 이 미스샷이 제가 볼 때 한 88점?
음, 음.
굉장히 좋은 미스샷이다.
아, 그래요?
예, 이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고 아 내가 이것도 얇게 맞았네 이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다음 샷에 집중을 못해요.
음,
항상 내가 미스한 거는 수용을 하고 다음 거에 집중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되게 좋은 샷이라고 계속 생각해야 돼요.
음. 네.
이거 굉장히 나쁜 샷 아닙니다.
네.
<laughs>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이 힘의 방향을 바꾸면 타격은 좋으셔서 그렇죠. 그렇게 뽑혀야 돼요. 그렇게.
이렇게.
지금도 보면
네.
왼쪽으로 당겨 맞았잖아요. 아까는 좀 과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은 다시 좀 들어갔어요.
아, 또 그래요?
네, 좀 들어갔어요. 그럼 다시 어드레스 해볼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클럽을 몸으로 좀 감싸줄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은 마지막에 팔이 좀 올라오면서 lay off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Lay off가 뭐냐면 구독자분들도 다 습관이 달라요, 사람마다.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가는 게 고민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진짜 이렇게 가는 게 고민일 수도 있어서 나한테 맞는 느낌을 정확하게 이제 기준점을 잡을 줄 알아야 되는데 테이크어는 잘 뽑았어요.
네.
근데 여기서 올라갈 때 라인이 이 샤프트가 계속 뭔가 몸의 부채꼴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넷 감싸줘야 되는데 지금 보면 부채꼴 모양이 아니고 테이크를 잘 뽑았는데 하나, 둘, 셋 멀어진단 말이에요.
아,
이 샤프트 라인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다시 보상 동작으로 당기게 돼 있습니다.
음,
첫 번째, 뭐 저도 이제 공을 오래 쳤지만 테이크를 잘 뽑았어요.
네.
근데 백스윙 top 올라갈 때 몸의 부채꼴 모양으로 감싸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멀어지면 공이 일로 간단 말이에요. 왜냐면 공이 몸에서 라인이 벗어났으니까. 근데 제가 말한 올바른 라인은 뭐냐면 차라리 멀어질 바에는 몸에 가깝게 부채꼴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고 때리면은 내가 라인을 살려서 때릴 수가 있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몸에서 멀어지는 라인은 내가 볼 컨트롤을 거의 할 수 없을 정도로 공이 안 맞기 때문에 반드시 몸에 감싸는 부채꼴 모양의 백스윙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어드레스 하시고 1번 헤드 이제 안으로 안 돌리기로 했죠?
네.
굉장히 손 앞에서 올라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가 중요해요. 어떤 느낌? 팔로 올리는 게 부채꼴 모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감싸주는 느낌. 손등 약간 이렇게 할게요. 예. 이렇게 감싸주는 느낌. 조금 어때요? 힘들죠?
네.
원래 하던 것보다 어때요?
힘들어요.
꼬임이 좀 생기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이렇게 꼬임이 생겨야 양궁처럼 뭔가 활에서 시위를 늘렸다가 풀면서 힘의 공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팔만 들어서 부채꼴 모양이 아니고 라인이 벗어나면 꼬임이 없다. 그러면 힘을 못 써요. 거리가 안 난다는 거죠. 드라이브 몇 메타 나가요?
한 250, 60 정도.
그럼 250이면 270 때릴 수 있겠네. <laughs> 한번 부채꼴 모양으로 한번 감싸서 한번 쳐볼게요. 팔로 감싸는 게 아니라 몸통으로 감싸준다. 그렇죠. 거기서 몸통으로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느낌이 어때? 크로스오버 하는 느낌 약간?
네.
저번에 그 예전 영상에 백스윙 구독자님이라고 이제 프로지망생 또 계신데 그분도 크로스오버 느낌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똑같아요. <laughs> 거의 비슷한 느낌. 준비. 천천히 헤드 앞쪽에서 감싸는 느낌. 둘, 훨씬 낫다. 둘, 훨씬 낫다. 근데 지금보다 더 감쌀 수 있으면 전 더 세게 맞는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도 부족해. 한번 최선을 다해서 조금만 더 감싸보세요. 한번 잡아드릴게요. 제가 잡아드리는 느낌으로 한번 공 쳐보실 건데 좀 불편하실 거예요.
네. 네.
백스윙 오세요. 잡았죠. 이렇게 왔죠?
네.
헤드 수납 공 보세요. 거기서 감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만히 계세요. One, 스윙. 오케이, 한 번 더. 지금 보면 푸시 나는 거 있죠?
네.
그 푸시 나는 게 사실 나쁜 공은 아니에요. 지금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런데 이런 공을 일단 푸시로 나면서 공을 가지고 들어오면 좋은데, 지금 백스윙 느낌 어때요? 엄청 꼬임 많이 생기는 느낌?
네, 또 엄청 다른 동작이다 보니까 좀 어색하고, 예.
그죠? 불편하죠? 한 번만 더 하고 한번 이어서 쳐볼게요.
네.
손목 절대 뒤로 돌리면 안 돼요.
네.
Ready, go! 헤드 앞쪽에서 감싸고 감싸. 그렇지! 아, 일단 소리가 지금처럼 나와야 돼. 근데 지금 보면 당겨졌잖아요.
네.
더 감싸도 된다는 거예요. 더 감싸면 감쌀수록 공을 당기는 게 아니고 공을 밀어칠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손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공을 더 당긴단 말이야. 네, 다시 한번 어드레스 해볼게요. 시작. 앞쪽으로 뽑고 감싸서 뒤로 내려요. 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얇게 맞아도 지금 얇게 맞았잖아요.
네.
이런 게 좋은 샷이라니까. 미스가 나더라도 이런 게 좋은 미스샷. 근데 제일 안 좋은 건 뭐냐면 땡겨 맞으면서 받쳐 맞는 게 제일 안 좋아요. 다시 한번 더.
지금 됐어요? 안 됐네.
뭐가 돼? 스윙?
네.
영상으로 한번 <laughs> 확인해 보세요. 되는지 안 되는지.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엄청 많이. 준비. 시작. 헤드 앞쪽에서 많이 감싸기. 들어오고 스윙. 아, 이렇게 쳐야지. 소리 다르지 않아요?
왜 저를 왜 그렇게 쳐다보시죠?
아, 최고입니다.
<laughs> 근데 지금 보면 어떤 게 좀 아쉽냐면 처음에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두꺼운 샷하고 좀 땡겨 맞는 샷, 좀 박혀 맞는 샷의 느낌이 많이 나왔는데요.
아. 네. 네.
오히려 지금은 미스 났을 때 얇게 맞는 느낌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두껍게 맞는 것보다는 얇게 맞는 게 훨씬 낫고요. 그리고 백스윙 before랑 애프터 뭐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한번 짧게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주변 좀 없는데 이렇게 짧게나마 너무 이해를 이렇게 쏙쏙 잘 되게 가르쳐 주셔서 너무 이해하기가 쉬웠고, 너무 너무 도움됐어요.
별로 도움 안 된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엄청
그 힘의 방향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동작일 수도 있는데 그거 하나가 엄청 크다는 걸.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힘의 방향을 절대 반대로 쓰는 힘의 방향을 쓰면 볼 컨트롤이 어렵다.
네. 네.
그래서 두 분이서 진짜 이것도 또 두 번째면 인연인데 같이 프로 돼서 소고기는 제가 사는 걸로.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제가 사야죠.
<laughs> 아, 진짜 응원할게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정리하시고 지찬님 온 김에 몇 개만 봐드려야겠다. <laughs> 네, 마이크 빼고 정리만 할게요. 사기 들어오고 스윙. 아, 앞쪽에서 많이 감싸기 들어오고 스윙. 아, 그리고 지금도 보면 백스윙이 힘이 많이 들어가요. 우리 그때 여기서부터 어깨에서 이렇게 채찍같이 내려오는 느낌 했잖아요. 지금도 보면 이렇게 뻗는 느낌이 굉장히 많아요. 한번 어드레스 해볼게요. 그럼 속도가 어디가 빨라야 되냐면 여기 옆에서 한번 봐보세요. 속도가 올라와서 여기서 기다리고 여기서 빨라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여기가 빨라. 왜냐면 여기 무거우니까. 그게 아니고 여기가 가벼워야 여기서 빨라는 느낌이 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똑같이 좀 비슷하게 따라하면 어깨가 무거우면 나도 여기서 무거워지면서 힘을 전달을 못 한단 말이에요. 여기 무거우니까. 그게 아니고 백스윙이 여기 어깨, 우리 그때 레슨 때 얘기한 거 있죠? 어깨가 가볍게 채찍같이 올라와야 여기서 전달을 해줘요. 와야 여기서.
친다.
네, 근데 지금도 보면 어깨 너무 무거워. 다시 백스윙 올려볼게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가속이 이 공 앞쪽에서 가야 되는데 자꾸 놔치니까 힘 전달이 너무 약해지는 거죠. 똑같이 한번 쳐볼게요. 안 맞아도 되니까 한번 던져봐요. 준비, 힘 빼고 시작. 이렇게 일단 던져야지. 그 소리가 지금처럼 나야 되고 페이스가 지금도 약간 열려 있어요. 조금만 말아봐요. 네, 이 느낌 그대로. 속도는 똑같이. 시작. 왼손 말고 speed up 던지기. 아, 이렇게 연습해요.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공이 지금 보면 공 땡겨 맞았잖아요. 근데 공 맞는 전달이 소리가 이렇게 나야 돼요. 공을 예쁘게 치려고 하지 말고 자꾸 내가 공을 결과를 예상을 하고 좀 지레짐작으로 만들어 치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정한 스윙이 있으면 자신 있게 휘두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면은 너무 걱정이 많아. 치면서 똑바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네, 그냥 자신 있게 내가 딱 정했으면 셋업 목표 정하고 오케이 난 이 스윙으로 칠 거야 하나 정했으면 여기를 가속을 붙여야 된다고. 절대 스윙 중에는 멈춰지면 안 돼. 감속은 안 됩니다. 하나만 딱 더 칠게요. 손등 펴고 가속. 하나 둘 가속. 아, 이렇게 치라고. 이렇게.
오, 뭐야?
나 진짜 번호 좀 알려줘. 내가 좀 도와줘야겠어. 아, 내 핸드폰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왜냐면 나 소고기 얻어먹어야 되니까. 아, 이렇게 치라고. 이렇게. 고집이 어느 정도 있어야 돼. 아집 정도는 아니지만 내 고집이 어느 정도 있어야 흔들리지 않아요. 만약에 내가 투어 프로가 됐어. 근데 누군가가 와서 야, 너 테이커 이렇게 빼니까 바깥쪽으로 빼래. 그래도 내 지조가 있어야 돼. 내 골프가 있어. 근데 지금은 둘 다 내 게 없어. 그래서 알려준 포인트 있죠. 제가 말하는 게 뭐 100% 정답은 아닐 수 있는데 두 분이서 이제 앞으로 가야 될 프로 도전하는 그 길에 있어서는 명확하게 알려주는 거, 그 포인트 알려준 거 있잖아요. 그거 해도 세미 프로는 무조건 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세미 프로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그냥 내 인생, 앞으로 인생이 훨씬 더 길지만 내 인생 길에 점일 뿐이에요, 세미 프로는. 너무 그거에 얽매이지 말고 더 큰 꿈을 자꾸, 뭔가 난 투어도 내가 그냥 할 수 있어. 한 방에 시드까지 가는 사람 많은 거 알아요? 세미 투어 시드까지? 내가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될 수 있어라고 생각하고 계속 세미에 연연하지 말고 내가 뭘 하면은 내 골프가 더 좋아질까. 그래서 고집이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공을 계속 어떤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친단 말이에요. 달래 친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공이 터지면 어때요? 일단 공이 가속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야구도 제가 그때 좀 죄송하더라고요. 야구 선수 앞에서 야구 투구를 비유해가지고 <laughs> 욕먹을 뻔했는데 봐봐요. 봐봐요. 우리가 결국에는 백스윙 올라와서 왔어요. 여기서 가속이 붙잖아요. 근데 어차피 연습장이에요. 연습장은 연습을 하는 곳이에요. 백스윙 알려준 것도 하지만 칠 때 절대 감속하지 말고 와서 여기서는 무조건 가속이 붙어야 돼요.